칠백팔십육 번부터 보죠. 자, the clan house usually consists of a room adjoining the dwelling of the senior female member of the clan. 자, clan이라고 하는 게 밑에 씨족이라고 나와 있지만 암기해 두고요. 자, clan house는 그 씨족의 집이 되겠죠. 자, 그 집은 usually consists of 구성되어 있는데 room 방이 있고 adjoining 그 방이 무엇과 인접해 있냐면은 the senior female member 그 연장자 나이가 많은 여성 멤버 of the clan 그 씨족의 씨족의 그 나이가 많은 여성의 dwelling 거주하는 곳과 dwell이 거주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럼 지금 여기서 그 여자, 그 나이 많은 여성을 어디 넣을 것이냐. 칠백팔십칠 번에 보니까 이러한 식으로 culturally important ritual 칠백팔십칠 번 문화적으로 중요한 의식에 관련된 지식이 씨족 내에서 kept 보존되었던 것입니다. 뭔가 좀 결론 짓는 그런 얘기고 칠백팔십육 번은 그 여자를 찾아야 되고 자, 이런 전략을 가지고 호피 religion 여러분 아마 수능 관련된 글을 보다 보면 호피라는 그 American Indian 얘기 많이 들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영문과 교수들이 에, 특히 많이 연구하는 게 그 미국의 원주민어 중에서 호피 language를 많이 연구하거든요. 전부 이게 영문과 교수님들 책에서 다 나온 거예요, 이게. 거기서. 그렇죠. 그래서 호피가 굉장히 유명한 부족이 된 거야. 이 사람들 language를 많이 연구해. 이 사람들 language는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 불어 같은 경우에는 남성 명사, 여성 명사가 따로 있다는 거 상식적으로 알 거예요. 그렇죠. 영어는 없지만은 영어도 고대 영어까지는 있었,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 호피 language는 뭐냐면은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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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체를 살아있는 물체와 죽어있는 물체로 구분해요. 그러니까 물이래도 폭포나 강하고 병에 있는 컵에 있는 물하고는 구분해서 다른 용어로 부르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실제로 모든 것을 삶과 죽음의 세계관에서 바라본다 이런 얘기. 거기서 아주 유명한 굉장히 유명한 족속입니다. 지금 내 얘기도 아마 언젠가 수능 문제를 풀다가 등장할 수도 있는 굉장히 유명한 가설이거든. 언어 결정론 가설이라고 하는데 그냥 재미로 들어둬도 도움이 될 거예요. 뭐냐면은 언어가 그 사람의 세계관에 결정을 한다 이 얘기예요. 언어가. 그래서 사회주의의 언어에 유독 독기 어린 표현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세상을 그렇게 바라보게 만드는 거지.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라고 하는 천구백팔십사라고 하는 거기 보면은 Newspeak이란 걸 만들어서 사람들이 불만을 얘기하지 못하게 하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언어 결정론하고 다 관련된 거거든. 그런 것들이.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가설이에요, 이게. 그 사람의 언어가 세계관을 결정짓는다. 그렇게 따르면 우리가 좋은 말 하면은 세상이 좋게 보이겠지. 근데 자꾸 pessimistic하게 하면 세상이 좋게 안 보이겠죠. 그렇죠? 뭐 일리가 있는 얘기고 굉장히 유명한 가설이에요. 그렇죠?
호피가 보니까 그런 생각이 나네요. 자, 여기선 그 얘기가 아니고요. Hopi religion features a ritual calendar. 그렇죠. 호피의 종교가, 호피족의 종교가 feature라, 아까 우리 figure라는 말 오늘 많이 나왔는데 figure는 어떤 형상을 얘기하는 거고 feature는 뭐예요? 특징이잖아. 근데 동사로 쓰였으니까는 어떤 ritual calendar니까는 의식 칼렌다를 특징으로 내세운다. 무슨 얘기냐면 호피족을 보면은 호피족의 일 년 절기에 보면은 이날은 무슨 의식 무슨 의식, 우리로 말하면은 종족의 제사가 있다 이 말이지. 그렇죠. 응. That includes a large number of annually required ceremonies. 그러니까 나오잖아요. 뭐가 있어요? Annually required ceremonies. 매년마다 require, 필요로 요구되는 어떠한 ceremony, 의식, 제사가 있다 이 얘기죠. 대부분의 경우에 each ceremony is owned by the members of a certain clan. 근데 그 제사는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세리머니가 있다. 집안에 뭐 조상 섬기는 제사가 있다 그러면 주로 어디서 해요? 큰 집에서 하잖아. 그런 것처럼 특정한 clan의 멤버에 의해 own된다, 주관된다, 소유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Every clan represented in a village has a clan house. 그리고 모든 clan은 clan house가 있는데 거기에서 마스크, 어떤 가면과 other sacred, 다른 신성한 아이템, 물건들이 used in the ceremony, 그 ceremony에 사용되는 것들이 kept when not in use, not in use, 사용되지 않을 때 보관되는 아, clan house의 용도가 그거였습니다. 그렇죠. 그런 제기들을 보관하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런 다음에 this woman, 이 여자, 이거 문제가 상당히 쉽게 끝났네. 그렇죠. 이 여자가 누구냐? 그 옆에 살면서 그거 책임지고 맡은 그 여잔가 봐. 그렇죠. 아까. 그래서 칠백팔십육 번을 갖다가 이 번에다가 넣고요. 그럼 이 여자가 is in charge of strong, 아, storing ritual equipment. 그래서 그 제사에 사용되는, 의식에 사용되는 장비들을 storing, 보존하고 그 다음에 보존하는 charge, 책임을 지고 있고 그 다음에 of에 연결돼서 seeing to it that they are treated with proper respect. 적절한 존경으로 처리되도록 하는 것을 확실하게 하는 책임을 졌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불경하게 하지 않도록 잘 보관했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see to it that이라는 상당히 흔한 표현입니다. 책임지고 맡아서 확실하게 하다 이런 얘기죠. 확실하게 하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확실하게 하다. 그래서 칠백팔십팔 번의 정답은 단연코 ensuring이에요. ensuring. 그렇죠. See to it. 뒤에 that까지 같이 기억하면 더 좋아요. See to it that. 그렇죠. 무엇을 확실하게 책임지고 해주세요. 맡아주세요. 뭐 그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there is also a male head of each clan. 그리고 male head, 남성 우두머리가 있는데 whose duty, 그들의 의무는 likewise, 마찬가지로 partly religious, 부분적으로 종교적이었는데 왜냐하면 he's in charge of, 이 표현이 많이 나오네요. 어떤 책임을 지냐면 performance of ceremony owned by his clan. 그렇죠. 그 ceremony의 퍼포먼스를 책임집니다.
그리고 그 male clan head는 pass his position, 그의 자리를 down, pass down이니까 물려주는 거죠. 아들에게 물려줄 줄 알았는데 특이하네요. Either his younger brother, 남동생에게 물려주거나 아니면은 sister's son이니까. 그렇죠. 누이의 아들에게, 외조카에게 물려준다. 그렇죠. 굉장히 특이하게. 자, 어쨌든 정답은 이 번, 오 번, 이 번 이렇게 된다. 이, 오, 이. 그렇죠. 그래서 호피라는 말이 앞으로 나오면 되게 반갑게 맞아들여라. 알았지? 호피라는 말을 볼 가능성이 많아요, 이게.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칠백팔십구 번 한번 가볼게요. The Information Processing Model, 그렇죠. 정보 처리 모델 많이 들어본 얘기죠. 정보 처리 모델이 emphasizes, 강조하는 것이 rational analysis for solving problem, 문제 해결을 위한 rational analysis, 이성적 합리적 분석. With an emphasis, 무엇을 강조하면서 techniques for quickly arriving at a solution, 문제 해결에 빠르게 도달하는 테크닉을 강조하면서. 그러니까 정보 처리 모델에서는 합리성과 신속성을 강조한다 이런 얘기겠죠. 아, 당연한 얘기입니다. This orientation fits well with the kinds of mental attributes which are normally valued by contemporary Western society. 이러한 orientation, orientation. 여러분, 신입생 환영회도 오리엔테이션이지만 오리엔테이션의 원뜻은 방향 잡기입니다. 방향이야, 알겠지? 대학교에 가서 뭐를 할지 잘 모르니까는 선배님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방향 잡아주잖아. 그래서 오리엔테이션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오리엔테이션이라는 말은 원래 방향 잡기야. 그리고 그 방향을 정확하게 얘기해서 뭐예요? Orient가 어디 쪽이야? 동쪽이야. 동쪽은 무슨 쪽이야? 해가 뜨는 쪽이란 말이야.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뭔가를 기준으로 방향을 잡았을 거 아니야. 그래서 오리엔테이션이라는 말이 생긴 거고요. 자, 지금 여기서는 뭐냐면은 정보 처리 모델은 신속성과 합리성을 강조한다라는 얘기고 이러한 정보 처리 모델의 방향이 fit well with, 잘 맞아 떨어진다. The kinds of mental attribute, 어떤 정신적 특성, 속성 which are normally valued, 일반적으로 가치 있게 평가되는 누구에 의해서? Contemporary Western Society, 현대 서구 사회에 의해서 가치 있게 평가되는. 그러니까 현대 서구 사회의 사람들은 합리성과 신속성을 강조하고 그거하고 어, 지금 현대의 어떤 정보 처리 모델하고는 잘 맞아 떨어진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음, 일단 빈칸에 칠백구십 번에 특이하게 빈칸에 부사를 한번 찾아봐라 이렇게 했어요. 이 글을 갖다가 지금 지금 이 내용이 문화적이냐 역사적이냐 정치적이냐 국가적이냐 아니면은 이론적이냐 뭐 어떻게 늘 거냐. 예를 들어서 Westerners, 일단 가보자고요. Westerners, 서양 사람들은 tend to admire someone, 누군가를 숭배하는, 존경하는데요. Who is independent, 독립적이며 quick thinking.
독자적이며 빠르게 사고할 수 있는 사람을 존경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특성이, 이러한 characteristics are not universally valued. 보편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가치 있게 평가되는 것은 아니다. 상대적 가치에 대한. Agricultural African society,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농경을 하는 아프리카의 부족들은 valued looking at a problem. 어떠한 문제를 in the context of the whole society. 전 사회의 맥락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바라봄. Noting its impact on various features of life. 그렇죠. 그것이 삶의 여러 가지 특성에 미치는 영향에 noting, 주목하면서. In most situations, 대부분의 상 환경에서 speed in arriving at a solution. 어떤 문제 해결에 도착하는 속도는 was not a vital issue. 어떤 핵심적이고 치명적인 그러한 논의거리가 이슈가 아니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서구에서는 합리성과 신속성을 중요시하지만 또 다른 부족에 가면은 신속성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사회 전체에서 이러한 문제가 미치는 파급적 효과, 영향 이런 걸 고려한다 이 말이죠. This is also found with the Creek and Ojibwe in Canada. 캐나다에 있는 크릭족과 오지브웨이에서도 이런 것이 발견됩니다. 이러한 그룹들은 historically lived in wilderness area. 그렇죠. 어떤 그 황무지, 그 야생의 지역에 살아, 살았으며 faced many hardships, 많은 역경에 예, 마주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In these circumstances, 이런 그 역경, 그 야생 황무지의 환경에서 they would often get a second chance at solving problem. 문제를 해결하는 두 번째 기회를 그들은 아주 종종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종종이에요? 아니죠. 이런 환경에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실패하면 끝나잖아요. 그래서 무슨 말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좌우지간 often이라고 하는 말은 여기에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렇죠. 어떤 말이 원래 들어가냐면은 좀처럼 하지 못하다라는 rarely라는 말이 있었어요. rarely. 알았죠? often 밑에다가 R A R E L Y. 그리고 여러분 복습하면서 rarely를 넣어가지고 한번 해보라 이 말이죠. 환경이 달라서 이들에게는 두 번째 기회가 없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문제를 빨리 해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다 이 말이지. 그렇죠. 두 번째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native people, 이 원시 부족들은 value taking time, taking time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taking time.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reflect on a problem. reflect on은 곰곰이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mentally walk through possible solution. 가능한 해결책이 before any action is taken. 어떤 조치를 취하기 전에 가능한 해결책으로 mentally 머릿속에서 walk through 한번 걸어가 보는 거야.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는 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문제 해결 지금 보세요. 여러분 냉정하게 판단해야 돼. 지금 여기서 서양이 나왔고 원주민이 나왔어. 필자가 어떤 게 좋다라고 말을 했어, 안 했어? 안 했지. 서구는 이렇고 원주민은 이렇다. 그들의 환경 때문에 이렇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에? 그럼 일단 주어진 문제부터 풀어보자고요. In modern Western society, 서구 사회에서, 현대 서구 사회에서 highly value 되는 것은 뭐예요? 스피드지. 그건 확실하지.
그렇죠? 스피드죠. 반면에 it's viewed differently. 서로 다르게 보인다. In some non-Western society. 비서구 사회에서는 무엇 때문에? 그들의 무엇 때문에? 스피드 한 다음에 뭐예요? 종교적인 믿음이야. 자, B번만 보는 거야. 일 번에 종교적인 믿음이야. 기술적 발전이야. 문화적인 백그라운드야. 서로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니까. 그렇죠. 문화적 백그라운드잖아. 일단 정답이 삼 번이라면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그렇죠. 힌트를 얻어서 칠백구십 번에는 뭘 넣는 게 좋겠어요? 문화의 차이잖아요. 그렇죠. 문화의 차이에서 culturally하게 볼 때 신속성과 합리성이 서구 사회 사람들하고 맞지만 밑에는 안 맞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칠백구십 번 문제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고요. 칠백구십일 번은 often을 rarely로 바꾸고, 자, 글의 주제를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지금 그리고 이런 그 어떤 주장과 요지 문제 또는 뭐 이런 것들, 뭐 요약 문제 이런 거를 볼 때, 글을 볼 때 필자의 견해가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나를 잘 판단해야 돼요. 우리가 서구의 삶을 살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서구의 손을 들어주면 안 돼요. 그렇죠? 필자의 견해가 없거든. 그러니까는 객관적으로 두 가지를 제시한 것뿐이잖아. 무엇에 대한? 문제 해결에 대한 서로 다른 견해를. 그렇죠. 그래서 일 번 문화와 그 영향. 일 번도 답이 될 만합니다. 사실은요. 일단 넘어가고요. 자, hardships 역경 얘기 있었지만 지엽적이죠. Rational analysis 있었지만 서구에 대한 지엽적 얘기고요. 네 번째 realization of information processing model. 그렇죠. 아니죠. 있었지만은 지엽적인 얘기고요. Ways of solving problems across different cultures. 뭐가 있어요? Across cultures. Across cultures. 문화별로 문제 해결을 위한 ways. 여러 가지 방식들 이렇게 돼야 되겠죠. 따라서 정답이 오 번이 된다. 차례대로 삼 번, 일 번, 그 다음에 often을 rarely로 고치고 칠백구십이 번에 오 번.